우리가 숨 쉬는 공기와 마시는 물, 먹는 음식에서 얻은 영양은 결국 피를 타고 온몸으로 퍼져갑니다. 그 중에서도 뇌로 가는 혈액은 특별합니다. 하루 24시간 내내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생각과 감정, 움직임과 호흡까지 조율하는 뇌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끊임없이 신선한 산소와 영양을 공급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혈액의 흐름이 조금이라도 막히기 시작하면 신호는 아주 은밀하게 찾아옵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머리가 유난히 무겁다거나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는다거나 하던 말이 갑자기 끊기는 순간들 말입니다. 처음엔 피곤해서 그렇다고 넘기지만 이런 사소한 변화가 누적되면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 감정 기복, 그리고 심각한 경우 치매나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뇌혈관 건강은 한번 나빠졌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올바른 시점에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하면 다시 회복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그 관리의 핵심은 거창한 치료나 값비싼 영양제가 아니라 우리가 매일 식탁에서 만나는 몇 가지 간단한 습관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뇌혈관 노화 예방만을 연구한 신경과 전문의 남건호 박사입니다. 72세 김순옥 할머니, 불과 석 달 전까지만 해도 가장 사랑하는 손자 이름조차 가물가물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제가 소개할 단 세 가지 음식을 꾸준히 드신 뒤 잃어버렸던 기억이 다시 또렷해졌습니다. 최근 검사에서도 뇌혈류가 확연히 개선된 결과가 나왔습니다. 만약 이 변화를 만들지 않았다면 6개월 뒤에는 가족 얼굴조차 알아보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오늘 저녁 식탁부터 여러분의 뇌혈관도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가족과 함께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뇌를 살리는 비밀을 공개해 보겠습니다. 뇌혈류가 떨어진다는 건 뇌세포가 제때 필요한 산소와 영양을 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 결과 뇌는 비상 모드에 들어갑니다. 에너지를 아껴야 하니 가장 먼저 덜 중요한 기능부터 속도를 늦추게 되죠. 그 첫 희생양이 바로 기억력과 집중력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무겁고 뿌연 안개가 낀 듯한 상태가 지속됩니다. 회의나 대화를 하다 보면 하려던 말이 갑자기 머릿속에서 사라지기도 하고 신문을 읽어도 내용을 끝까지 따라가지 못하거나 한번 읽은 문장을 다시 읽는 일이 잦아집니다.
75세 박영수 어르신은 이런 증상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여기셨습니다. 잠을 못 잤나 보다, 요즘 일이 많아서 그래 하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이런 현상이 잦아진다면 그건 단순 피로가 아니라 뇌혈관이 보내는 첫 번째 경고일 수 있습니다. 뇌세포는 다른 세포보다 훨씬 많은 에너지를 씁니다. 몸무게의 2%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에너지 사용량은 전체의 20%를 넘어섭니다. 그만큼 뇌는 혈액 공급에 절대적으로 의존합니다. 머리카락 굵기의 10분의 1밖에 안 되는 모세혈관이 수십억 개의 뇌세포에 영양을 나누어 주는데 이 좁은 통로가 찌꺼기나 지방, 단백질 덩어리로 막히기 시작하면 공급 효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특히 뇌혈류가 줄면 감정 조절 능력에도 변화가 옵니다. 사소한 일에 짜증이 나거나 이유 없이 불안감이 생기고 예전보다 눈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수면 패턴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밤에 잠들기 어렵고 자더라도 깊이 잠들지 못해 아침에 개운하지 않죠. 이 모든 변화의 배경에는 혈액 공급 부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뇌 속의 뉴런인 신경세포는 산소 공급이 몇 분만 끊겨도 손상을 입습니다. 손상된 뉴런은 회복이 더디기 때문에 초기 단계에서 혈류를 되살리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초기 신호를 놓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스로 체크해 보는 것입니다. 최근 한 달간 이름, 날짜, 약속을 잊은 횟수가 늘었는지, 5분 이상 집중하기 힘든지, 말이 막히거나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는지, 감정 기복이 심해졌는지, 수면 시간이 충분해도 피로가 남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 중 2개에서 3개 이상 해당된다면 뇌혈류 저하 가능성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신호가 병이 시작됐다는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회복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배터리가 20% 남았을 때 경고음이 울리는 것처럼 뇌혈관도 미리 신호를 보내어 지금 충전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신호들이 진짜 위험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 중에서도 뇌를 향하는 혈관은 그 구조가 특별합니다. 그 이유는 뇌가 너무나도 중요한 기관이기 때문입니다. 심장이 멈추면 몇 분은 버틸 수 있지만 뇌로 가는 혈액이 끊기면 단 몇 분 만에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이 시작됩니다. 뇌혈관의 말단에는 모세혈관이라는 머리카락 굵기의 10분의 1밖에 안 되는 미세한 혈관이 촘촘하게 퍼져 있습니다. 이 모세혈관을 통해 뇌세포는 산소와 포도당, 각종 영양소를 공급받습니다.
그런데 뇌는 다른 장기와 달리 이 모세혈관 앞에 특수 경비 시스템을 두었습니다. 바로 혈액 내 장벽입니다. 혈액 내 장벽은 우리 몸의 면역 경계선과 비슷합니다. 혈액 속에 있는 세균, 독소, 불필요한 분자가 뇌로 들어오는 것을 막고 오직 필요한 영양과 산소만 통과시키죠. 이 장벽을 지키는 핵심 세포가 바로 성상교세포입니다. 성상교세포는 모세혈관 벽을 감싸며 마치 빨대처럼 영양을 빨아들여 뇌세포에 직접 전달합니다. 한 개의 뇌신경세포 주위에는 여러 개의 성상교세포가 붙어 있고 각각 수십 개의 통로를 통해 영양을 공급하는 구조입니다. 68세 이정남 여사님은 이 시스템이 무너지는 과정을 직접 경험하셨습니다. 처음엔 가벼운 건망증이었는데 점점 심해져서 결국 병원을 찾으셨거든요. 검사 결과 뇌혈류가 정상인의 60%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경비 시스템이 혈액의 질에 따라 성능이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혈액이 맑고 산소와 영양이 충분하면 성상교세포는 활발하게 움직이며 뇌를 지킵니다. 하지만 혈액이 끈적해지고 지방, 단백질 찌꺼기, 칼슘 같은 이물질이 많아지면 성상교세포는 마치 막힌 필터처럼 효율이 떨어지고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두 가지 일이 벌어집니다. 첫째, 뇌세포가 필요한 영양을 제때 공급받지 못해 기능이 떨어집니다. 둘째, 막혀 있어야 할 해로운 물질이 조금씩 뇌 안으로 스며듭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기억력 저하, 집중력 감소, 기분 변화, 나아가 치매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모세혈관의 건강은 큰 동맥이나 정맥보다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대동맥이나 경동맥 검사를 받아 정상이라는 말을 들어도 모세혈관은 이미 문제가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세혈관은 너무 가늘고 작아 현재 의학기술로 직접 관찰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증상이 나타난 뒤에야 문제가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모세혈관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혈액을 맑게 하고 모세혈관 벽을 튼튼하게 만드는 식습관과 생활습관입니다. 특히 과일 속에 들어있는 유기산, 폴리페놀, 항산화 비타민은 성상교세포가 활발하게 움직이도록 도와줍니다. 유기산은 혈관 벽에 붙은 찌꺼기를 녹이고 폴리페놀은 혈관 염증을 줄이며 비타민 C와 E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혈관을 젊게 유지합니다.
모세혈관은 작지만 뇌의 운명을 좌우하는 거대한 네트워크입니다. 그런데 이 경비 시스템을 뚫고 들어가는 놀라운 과일이 있어요. 혈관 건강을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큰 혈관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뇌를 살리는 진짜 열쇠는 머리카락 굵기의 10분의 1도 안 되는 모세혈관에 있습니다. 이곳이 좁아지면 대형 도로가 아무리 뚫려 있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모세혈관을 막고 있는 미세 찌꺼기를 녹여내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 대표적인 식품이 바로 레몬입니다. 레몬에는 유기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유기산은 혈관 벽에 붙은 석회질, 점액질, 지방성 찌꺼기를 부드럽게 분해해 흐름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특히 모세혈관처럼 미세한 통로에 쌓인 찌꺼기는 한번 막히면 혈액이 돌아가기 어렵지만 레몬 속 유기산이 이를 서서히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비타민 C와 비타민 E입니다. 이 두 가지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혈관 노화를 앞당기는 활성산소를 제거합니다. 활성산소는 마치 녹슬게 하는 산화작용처럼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혈관이 점점 단단해지고 탄력을 잃어 결국 막히게 됩니다. 레몬의 비타민 C와 E는 이런 활성산소를 무력화시켜 혈관을 젊고 유연하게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레몬에는 미네랄도 풍부합니다. 특히 셀레늄과 아연은 혈관벽의 염증을 줄이고 면역세포가 원활히 활동하도록 돕습니다. 이로 인해 혈관 내부의 작은 상처가 회복되고 혈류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섭취 방법은 단순합니다. 매일 아침 레몬워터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물에 생레몬을 얇게 썰어 넣고 5분에서 10분 정도 우려 마시면 공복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유기산과 비타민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껍질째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레몬 껍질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또 다른 항산화 성분이 많아 혈관벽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중요한 점은 꾸준함입니다. 혈관 청소는 하루 이틀 만에 되는 일이 아닙니다. 모세혈관에 쌓인 찌꺼기는 수년간의 식습관과 생활 습관이 만든 것이기에 이를 녹이고 배출하는 과정 역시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석 달 이상 꾸준히 레몬을 섭취하면 머리가 한결 맑아지고 집중력이 좋아졌다는 체감 후기가 많습니다. 또한 레몬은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유기산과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고혈압으로 인한 혈관 부담을 줄여줍니다. 특히 뇌혈관은 압력에 민감하기 때문에 혈압 관리가 곧 뇌 건강 관리입니다. 다만 위가 약하거나 속쓰림이 있는 분은 공복에 과다 섭취를 피하고 소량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 조절하면서 장기적으로 이어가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레몬은 단순히 비타민C 공급원이 아니라 혈관 속 먼지를 쓸어내고 노화를 늦추며 모세혈관까지 깨끗하게 만드는 자연의 청소부입니다. 레몬도 좋지만 더 강력한 혈관 방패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석류입니다. 석류는 예로부터 여성의 과일로 알려졌지만 사실 남녀노소 모두에게 꼭 필요한 뇌혈관 보호식품입니다. 특히 뇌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노화를 늦추며 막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과학적 근거가 많습니다. 석류의 핵심 성분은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입니다. 이 두 항산화 물질은 혈관 내벽의 염증을 완화하고 손상된 세포를 보호하며 혈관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뇌혈관은 아주 가늘고 민감하기 때문에 작은 염증 하나도 혈류를 방해하는 심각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는 이런 염증 반응을 억제해 혈액이 원활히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석류에는 또 하나 주목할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식물성 에스트로겐입니다. 에스트로겐은 여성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남성에게도 혈관 건강과 뼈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성분은 칼슘의 흡수와 활용을 촉진하는데 칼슘은 혈액 속 독소인 활성산소, 중금속, 미세플라스틱 등을 중화하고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즉, 석류를 섭취하면 뇌혈관의 독소를 줄이는 해독 능력까지 높아지는 셈입니다. 또한 석류에는 엘라지탄닌이라는 특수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항염과 항산화뿐만 아니라 뇌신경세포의 파괴를 막고 재생을 돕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동물 실험과 인체 연구에서 석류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기억력 유지와 인지 기능에서 뚜렷한 개선을 보였습니다. 특히 치매 위험군이나 뇌혈류가 부족한 고령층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석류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씨앗까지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엘라지탄닌은 석류 알맹이보다는 씨앗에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석류를 먹을 때는 씨앗을 뱉지 말고 씹어 삼키거나 착즙 시 씨앗까지 갈아낼 수 있는 방식이 좋습니다. 섭취 방법은 다양합니다. 생과를 직접 먹거나 씨앗째 착즙한 100% 석류 주스를 마시거나 샐러드나 요거트에 토핑으로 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시중 석류 음료 중에는 설탕이 많이 첨가된 제품도 있으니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해야 합니다. 석류는 단순히 혈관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혈관벽 자체를 강화해 쉽게 손상되지 않는 상태로 만드는 것이 석류의 진짜 강점입니다. 이런 이유로 석류는 레몬과 함께 혈관 회복 투톱이라 불릴 만합니다. 레몬이 모세혈관 속 찌꺼기를 청소하는 청소부라면 석류는 혈관벽을 단단하게 만들어 외부 공격에 강하게 버티는 방패입니다. 이제 청소부와 방패의 역할이 모두 갖춰졌다면 혈관 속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기름이 필요합니다. 혈관 건강을 회복하고 나서 유지하는 데 있어 기름은 양날의 검입니다. 어떤 기름은 혈관을 막히게 하고 노화를 촉진하지만 다른 기름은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부드럽게 흐르게 만드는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이 특별한 이유는 오메가3 지방산 함량입니다. 오메가3는 혈관 속 염증을 진정시키고 혈액을 끈적이지 않게 하며 혈관벽의 유연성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유연해야 혈압이 상승해도 무리 없이 버티고 미세한 손상도 빠르게 회복됩니다. 특히 뇌혈관처럼 민감한 부위는 이런 유연성이 곧 생명선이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어떤 들기름을 쓰느냐입니다. 일반적으로 시중에 판매되는 들기름은 볶은 들깨로 만듭니다. 볶는 과정에서 180도 이상의 열이 가해지면 들깨 속 좋은 지방산이 과산화지질로 변합니다. 과산화지질은 강력한 활성산소를 만들어 혈관을 손상시키고 적혈구와 백혈구의 기능까지 떨어뜨립니다. 따라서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반드시 생들기름을 선택해야 합니다. 생들기름은 열을 가하지 않고 압착해 오메가3의 손실이 거의 없고 혈관에 좋은 리놀렌산과 항산화 성분이 그대로 보존됩니다. 들기름을 섭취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샐러드 드레싱에 참기름 대신 생들기름을 사용하거나 밥이나 나물에 소량 뿌려 먹거나 따뜻한 채소에 살짝 곁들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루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면 충분하며 산패를 막기 위해 냉장 보관이 필수입니다. 오메가3는 단순히 혈관 벽의 지방을 녹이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면역세포가 혈관 속 염증 부위에 신속히 접근하고 염증을 과도하게 키우지 않도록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써 혈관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생들기름의 꾸준한 섭취는 혈압 안정, 혈액점도 개선, 두뇌 활동 지원이라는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노립니다. 레몬과 석류가 혈관을 청소하고 강화하는 역할을 했다면 들기름은 그 상태를 오래 유지하도록 돕는 윤활유인 셈입니다. 혈관은 한번 손상되면 완전한 회복이 어렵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손상 부위가 더 넓어지는 속도를 늦추고 아직 건강한 혈관을 오래 지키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과정에서 생들기름 같은 건강한 지방의 역할은 결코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제 청소부인 레몬, 방패인 석류, 윤활유인 들기름까지 준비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효과를 배가시키는 마지막 비밀이 남아 있어요. 레몬, 석류, 생들기름은 혈관을 청소하고 보호하고 윤활하는 핵심 식품이지만 이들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반드시 생활 습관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나쁜 습관이 계속되면 혈관은 다시 막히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규칙적인 신체 활동입니다. 혈액은 심장이 펌프질해야 움직이지만 전신을 순환시키는 힘은 근육에서 나옵니다. 걷기, 가벼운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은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고 모세혈관까지 혈액을 보내줍니다. 특히 30분 이상 꾸준히 걸으면 다리 근육의 펌프 작용이 활발해져 뇌로 가는 혈액량도 증가합니다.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혈관벽을 지탱하는 조직이 강화되어 혈압 변화에 잘 견딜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나트륨을 줄이고 칼륨을 늘리는 것입니다. 과도한 소금 섭취는 혈관 내 압력을 높여 뇌혈관에 직접적인 부담을 줍니다. 가공식품, 인스턴트, 외식 메뉴에는 숨은 나트륨이 많으니 식단에서 줄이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대신 바나나, 시금치, 아보카도, 감자처럼 칼륨이 풍부한 식품을 늘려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면 혈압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혈액의 점도는 수분 섭취량과 직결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이 묽어져 작은 모세혈관까지 원활히 흐를 수 있습니다. 카페인 음료나 단 음료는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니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의 순수한 물을 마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혈압 상승과 혈관 수축을 유발하고 코르티솔 호르몬 분비를 늘려 염증 반응을 촉진합니다. 명상, 호흡 운동, 가벼운 스트레칭, 취미 활동은 뇌혈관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특히 규칙적인 심호흡은 혈류 개선 효과가 있어 언제든 실천하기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은 뇌의 청소 시간입니다. 깊은 잠에 들면 뇌 속 글림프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배출합니다. 수면이 부족하거나 얕으면 이 청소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혈관과 뇌세포가 회복할 시간을 잃게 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며 7시간에서 8시간의 숙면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금연과 절주입니다. 흡연은 뇌혈관을 직접 손상시키고 혈액 속 산소 운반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과음은 혈압을 급격히 올리고 심장 박동을 불규칙하게 만듭니다. 금연과 절주는 뇌혈관 건강 회복의 기본 중 기본입니다. 일곱 번째는 정기 건강검진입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면 위험 요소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뇌혈관 질환 가족력이 있는 경우 더 자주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 습관은 단기 성과보다 장기 안정성이 핵심입니다. 꾸준히 관리하면 레몬과 석류, 생들기름의 효과가 배가 되어 모세혈관은 깨끗하고 탄력 있게 유지됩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본 뇌혈관 회복의 핵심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모세혈관을 청소하는 레몬의 유기산과 항산화 비타민입니다. 둘째, 혈관벽을 강화하는 석류의 폴리페놀과 엘라지탄닌입니다. 셋째, 혈관 속 염증을 줄이는 생들기름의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이 세 가지의 규칙적인 운동, 저염식, 충분한 수분 섭취, 스트레스 관리, 숙면, 금연 절주, 정기검진까지 더해지면 여러분의 뇌혈관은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레몬, 석류, 생들기름을 당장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가족 중에 기억력이 걱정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고 댓글로 몇 년째 고민 중이신지 알려주세요. 함께 해결책을 찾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가족의 뇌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생명 정보를 받아보세요. 댓글로 여러분 가족 중 기억력 걱정되는 분 계신지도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노년에 필요한 단백질, 소고기보다 12배 이상 많은 음식을 공개합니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